듄 어웨이크닝. 영화 듄을 기반으로 한 오픈 월드 생존 제작 액션 어드벤처 장르인 듄 어웨이크닝이 출시하였습니다. 이 게임은 사막행성 아라키스를 배경으로 우주의 가장 중요한 자원인 스파이스를 두고 여러 가문 간의 권력 투쟁을 다루고 있는데요. 현재 스팀에서 매우 긍정적 평가를 받고 있는 이 게임, 이십 시간 동안 내리 달린 저 빅핑구의 리뷰 지금 바로 가봅시다. 들어갑니다. 듄 어웨이크닝은 기본적으로 생존에 많은 비중을 두고 그 안에 탐험과 액션 그리고 알피지 요소를 적재적소에 넣어둔 게임인데요. 게임이 시작되면 플레이어는 다양한 커스텀을 통해 캐릭터를 생성하고 본격적인 스토리에 진입하게 되는데, 이때 캐릭터의 속성과 능력을 대화를 통해 플레이어가 직접 고르게 되고 이 연출이 초반 몰입도를 확 높여주어 좋았습니다. 그렇게 자연스러운 캐릭터 설정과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튜토리얼까지 끝내면 이 게임의 진짜 컨텐츠가 시작되는데요. 드넓은 사막 한가운데 덩그러니 던져진 플레이어는 메인 퀘스트를 따라 자신이 정착한 주둔지를 정하고 각종 재료들을 파밍해 집을 짓고 다양한 제작대를 해금해 설치하여 건물과 장비, 아이템, 차량 등 다양한 업그레이드를 진행하게 되는데, 그 안에 엄청나게 많은 컨텐츠가 곳곳에 녹아내려 있다 보니 진짜 시간이 살살 녹아내리더라고요. 일단 이 게임의 필드는 드넓은 사막 안에 사람이 거처를 꾸리고 살 수 있는 돌산이 이곳저곳 배치되어 있는데요. 적의 은신처나 교역소, main quest dungeon 같은 중요 시설들이 전부 돌산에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플레이어는 이 돌산 저 돌산 필요에 따라 이동하며 전투하고 파밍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재밌는 점이 땅의 진동을 느끼고 공격해오는 거대 괴물이 모래 밑을 기어다니기 때문에 돌산에서 돌산까지 이동할 때 거리가 꽤 있음에도 불구하고 긴장감이 넘쳐 그렇게 멀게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물론 돌산에 위치한 인간 적들은 살짝 아쉬운 에이아이 시스템이다 보니 초반에 잘 모를 때만 쫄깃했지 이후부터는 그냥 파리 목숨 정도로 보였습니다. 근데 또 어떻게 보면 가뜩이나 생존하기 급급한데 모든 적이 똑똑하면 그건 또 그것대로 게임의 피로도가 높아질 것 같긴 하네요. 왜냐면 이 게임은 플레이어를 위협하는 존재가 적들만이 아니거든요. 행성 자체가 햇빛이 엄청 강한 설정이라 낮엔 되도록이면 방어복을 맞추기 전까진 햇빛을 피해 다녀야 하고, 밤엔 정찰기가 땅을 비추며 정찰을 다니고, 심지어 수시로 모래폭풍이 몰려오기 때문에 그냥 이동하는 것만으로도 긴장감이 짜릿한 게임이죠. 저는 모래폭풍 몰려오길래 넋놓고 구경하다가 교역소 이놈들이 문을 닫아버리는 바람에 죽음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바람이 얼마나 강한지 폭풍 안에선 붕대도 못 감게 해놨더라고요. 이 게임의 건축 시스템은 간편하면서도 높은 디테일을 지니고 있습니다. 건축 방식은 청사진을 깔고 재료를 넣어 제작하는 방식인데, 일단 이 청사진 덕분에 지었다 부쉈다를 반복할 필요도 없고 돌산 위에서 생존하는 컨셉이라 어느 정도의 바닥만 있다면 돌산에 따개비처럼 건물을 올릴 수도 있죠. 심지어 파밍해온 재료들은 박스에 따로 정리해 놓을 필요 없이 그냥 무지성으로 넣어놔도 재료 소모 시 재고수가 표시되고 몸에 지니고 있지 않아도 알아서 상자에서 빠져나가게 돼 있어 이 점은 유저 친화적으로 잘 만들었다 생각합니다. 다만 이 게임은 한 곳에 정착하여 끝까지 플레이하는 게 아닌 새로운 지역이 열릴 때마다 그 지역으로 이동하여 플레이하게끔 설계되어 있는데, 삼 차원 영상 복사기라는 정착지를 복사하는 아이템이 있긴 하지만 집안에 있는 제작대와 재료들은 복사가 안되고 정착지의 전체적인 골조만 옮기는 거라 이 점은 매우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자신이 만든 집을 복사해 유저들과 거래도 가능하다고 하니 이 점은 또 좋은 것 같네요.
이 게임은 건축의 재미도 있지만 차량을 만들고 수집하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차량은 크게 sand bike, buggy, 비행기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데 각 차량들은 파츠들을 조립해 제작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각 차량들을 필요에 따라 커스텀할 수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 버기의 경우 굴착기를 달아 파밍 차량으로 만들 수도, 대포를 달아 전투 차량으로 만들 수도 있다는 거죠. 플레이어는 총 열 대의 차량을 소유할 수 있으니 차고를 만들어 차를 진열해놓고 옥상에 착륙장을 만들어 비행기를 진열해 필요에 따라 이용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이 게임은 장비를 만들어 착용하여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게 다가 아닙니다. 캐릭터엔 레벨이 붙어있고 레벨을 올릴 때마다 얻는 포인트로 자신만의 성장 트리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성장 트리 섹션도 총기, 전술, 발전, 서브, 소드 이렇게 총 다섯 개나 있기 때문에 성장의 자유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심지어 무기엔 등급도 붙어있어서 무기 맞추는 것까지 하면 거의 알피지 장르 게임 수준이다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게임이 너무 방대하다 보니 위에 전해드린 요소들 말고도 즐길만한 컨텐츠가 엄청 많았는데요. 이 모든 컨텐츠들은 솔로로 플레이해도 재미있지만 최대 네 명까지 멀티플레이를 지원하기 때문에 친구와 함께 플레이하면 성장도 더욱 빠르고 몇 배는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같이 할 친구가 없으시다고요? 걱정 마세요. 이 게임은 대규모 서버로 진행되기 때문에 옆집 유저와 오가며 인사를 나눌 수 있고 퀘스트와 상점이 모여있는 교역소에 가면 근처에 집들이 모여 작은 마을을 꾸리고 있으니 혼자 게임한다는 느낌이 줄어들 겁니다. 물론 이건 피브이존 한정이고 이 게임은 피브이존과 pvp존이 공존하는 게임이라 pvp존에 가면 그냥 눈만 마주쳐도 총알부터 날라오니까 여유롭고 평화롭게 플레이하고 싶다면 피브이존, 도파민이 터지고 싶다면 pvp존, 자신이 원하는 플레이 방식대로 지역을 골라 들어가시면 되겠네요. 듄 어웨이크닝은 이것저것 즐길만한 컨텐츠가 나열할 수 없을 정도로 많고 모든 요소가 성장의 재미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성장이라는 목적이 뚜렷하다 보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몰입할 수 있었고 컨텐츠가 방대하다 보니 그만큼 손봐야 할 부분이 있었지만 일단 게임 자체가 재미있다 보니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게임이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각종 게임들을 직접 해보고 꿀잼 게임들만 선별하여 추천해드릴 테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이만
와, 개쩔어. 오, 잡아먹힌다, 잡아먹힌다. 와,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 와, 어? 오, 피나는데? 피나는데? 자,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일단 들어가. 어차피 들어가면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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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들어갈 수 있냐? 아, 아, 아! 야, 이 개새끼들아! 야! 아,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일단 피, 피, 피 감어, 피 감어. 피 안 감겨. 어, 눌러도 안 돼. 조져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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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눌렀어. 어, 씨. 어, 조졌네. 아, 저기 엔피씨 쟤는 잘 걸어다니는 것 같은데 왜 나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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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하지만 살아났쥬?
와, 이거 얘네들 문 닫는구나. 와, 스즈메의 문단속 뭐야?
스즈메.